고대사 교육에서 이런 어려움과 문제점은 어 물론 이제 역사학, 특히나 고대사 연구의 흐름과 연관되어 있지만 그래도 저희는 학, 학교에서 학생들 바로 만나야 되기 때문에 어 이런 환경 속에서 어떻게 고대사 수업을 의미 있게 할 건가 이런 고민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과거로부터 많은 선생님들이 실제로 고민하고 실천해온 역사도 있는 것 같고요. 어 그런데 이제 최근에 어 선생님들이 어 뭐 에스엔에스, 특히나 블로그나 인스타그램 등등에서 수업의 자료와 수업 고민과 자신의 수업 이야기를 활발히 공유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저도 이제 수업을 혼자 준비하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렇게 에스엔에스를 활용해서 선생님들 아이디어 얻기도 하고 자료를 실제로 뭐 댓글 달아서 공유받기도 해서 수업에 활용하는데 확실히 고대사는 뭔가 자료가 막 그렇게 다채롭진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일단 수업 자체는 강의식으로 진행하시고 그냥 수업 활동을 조금 참신한 걸 시도하시는데 저는 애들한테도 약간 이 고대사가 재미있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지금 시도해보고 있는 게 아이들이 그 삼국의 건국신화는 어느 정도 다들 누가 등장하는지 정도 아니면은 그 한국을 빛낸 백 명의 위인들 노래를 알고 있으니까 그거는 조금 알더라고요. 그래서 그 삼국의 성립을 시작할 때 그 건국신화 세 개를 같이 비교하면서 읽는 걸 하거든요.
음. 음.
그러면서 애들도 익숙하고 흥미롭기도 하고 자연스럽게 뭐 문해력을 키워주는 그런 효과를 좀 요새는 그 방식이 마음에 들어서 삼 년 동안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건국신화를 학생들과 읽는다. 막연하게 생각해보면 굉장히 어, 쉽지 않은 시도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그리고 또 어, 건국신화를 어떻게 읽나? 라는 궁금함이 좀 생기기도 하네요.
저는 그걸 읽으면서 이제 뭐 신화를 다 믿을 수는 없지만 거기 등장하는 인물들을 통해서 얘네가 어디서 내려왔다 그건 파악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뭐 주몽은 부여에서 내려왔다. 그래서 부여랑 거기 압록강 유역의 토착민들이랑 합쳐져서 만들어진 게 고구려다. 근데 여기 신화 속에 보면 주몽이랑 소서노랑 결혼하는데 이게 바로 그 고구려, 고구려가 그 부여의 유민들이랑 그 압록강 유역의 토착민이랑 합쳐져서 만들어졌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다. 그런 식으로 신화를 통해서 조금 역사적 사실을 파악하는 거를 해보고 있습니다.
음, 또 신화 자체가 약간 흥미로운 이야기처럼 또 읽히기도 하기 때문에 어, 학생들이 그 속에서 파악할 수 있는 역사적 사실들을 좀 교과서 지식과 연결 지어주는 어, 그런 거군요.
네.
역사 교사 모임의 역사교육 회보지에서 고대사 교육과 관련해서 어떤 어, 담론들 혹은 어떤 고민들이 어, 이야기되어 왔나를 어, 최근부터 이제 어, 과거로 이제 거슬러가는 방식으로 한번 어, 살펴봤어요. 특히 작년에 봄인데요. 고대사를 포위한 유사 역사학 이라는 어, 주제 챕터가 있었고 그 안에 고대사 연구를 하셨던 여러 선생님들이 특히나 연구, 어, 연구자가 어, 여러 글을 어, 실었어요. 그래서 어, 최근에 논란이 되었던 유사 역사학 문제의 어, 문제점들을 비판적으로 논증하는 글들을 어, 교사 선생님들에게 이제 소개를 어, 해준 거죠. 읽으면서 흥미로웠던 글 중에 하나가 어, 이정빈 선생님 글이었는데 어, 이제 그 이덕일의 그 글 중 글의 내용이 어, 청나라 때 만주원류고의 내용을 활용했는데 그걸 이제 비판적으로 논증한 부분이 인상 깊었거든요. 그러니까 만주원류고가 어, 만주족의 역사 만들기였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그것 자체를 비판적으로 어, 교차 검토한 다음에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것을 무비판적으로 수용을 하는 거죠. 근데 만주원류고의 내용을 보면 어, 실제로 그 뭐죠? 그 당시 고대 국가의 위 만주로 어, 하고 있더라고요. 만주원료고 안에. 근데 그것을 그대로 수용하고 있는 점, 네, 그, 그거 이제 몰랐던 어, 이야기였는데 이걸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이제 고대사를 공부할 때 어, 과거에 있었던 역사적 사실을 공부하는 것이 주, 어, 중요하지만 어, 고대사 이야기를 학생들이 어, 비판적 읽기를 통해서 접근하는 것이 어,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좀 든 거예요. 그러한 고대사를 활용하여 지금 역사와 관련된 이야기들이 많이 전개되고 있는데 이야기를 하는 저, 저자, 말하는 사람의 메시지나 그 메시지 어, 안에 있는 의도와 목적 혹은 또 교차 검토해봤을 때 이것이 어떤 어, 허점이나 문제점이 있는지를 학생들과 어떻게 나누면 좋을지는 이제 교사의 몫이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고대사 교육에 대한 이야기는 대체로 어, 이러한 역사 논쟁이 불거졌을 때 많이 이루어졌더라고요. 어, 대표적으로 이천 년대 중반에 음, 뭐 임나 일본 부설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동북공정이 있었을 때 어, 수업 사례 글이 좀 씌었었어요. 인상 깊었던 수업 사례 글 중에 하나는 이천오 년에 박범희 선생님의 글이에요. 이제 박범희 선생님은 당시 일본 후소샤 교과서의 어, 교과서 서술을 보면서 거기에 문제의식을 느끼고 수업을 한 차례 시도하셨었는데, 보통 어, 임나 일본 부설을 이야기할 때 그 일본서기의 기사, 어, 그러니까 신공황후조의 기사를 주로 이제 많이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것이 약간은 어, 그, 어, 간접 인용의 방식으로 그대로 전달되고 있는 어, 점을 봤을 때 그때 후소샤 교과서 서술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어, 비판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어, 박범희 선생님이 했던 수업 방식은 뭐였냐면 이 일본서기와 송서 그리고 어, 어, 광개토대왕릉비 이런 여러 가지 사료를 주고 학생들이 떠올릴 만한 의문점을 질문의 방식으로 학생들에게 제공해주고 학생들이 직접 생각을 해보게 한 거예요. 그 학생들은 어, 자신이 알고 있는 역사적 사실과 그 자료들을 어, 파악을 해보면서 뭐 진위 여부도 한번 어, 비교해보고 어, 일본 역사교과서 서술에 대해서 한번 의문도 품어보고 이런 어, 수업을 진행을 하셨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그 동북공정 수업도 꽤나 많았었어요. 한 세 편 정도의 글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중국 동북공정의 정치적 의도, 그다음에 왜곡의 내용에 대한 반박, 한편으로는 동북공정이 대상으로 삼고 있었던 고구려의 역사가 왜 우리의 역사인지를 학생들이 파악해보도록 하는 활동들이 어, 많았습니다. 역사교사 모임 홈페이지에 보면 선생님들이 많은 수업 자료를 실어 놓으셨잖아요. 선생님들이 참고할 만한 수업 자료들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
교과서나 교육과정이 뭐 고대사 연구의 제한적인 부분이나 상황 때문에 닫혀있는 나열식 수술이 많아서 선생님들이 나름대로 수업을 아이들과 나누기 위해서 고민하는 흔적이 많이 보이는데, 그 교사들이 수업을 만들겠다는 문제의식으로 고대사를 재해석하거나 아니면 그 부분을 학생들하고 나눠보는 시도가 많았던 것 같아요. 국정화 시대 때 국사교과서에만 해도 삼국통일에 대해서 의의를 교사가 설명하고 삼국통일의 의의를 학생들이 외워야 되는 이런 시대가 있었죠. 구십 년대 후반에서 이천 년대 초반에 역할극 수업이 붐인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때 삼국통일에 대해서 신라에 대해서 재판을 하는 모의재판 수업, 혹은 역할극 수업 같은 거, 혹은 뭐 김신라에 대한 재판이든 뭐 김춘추에 대한 재판이든 뭐 그런 걸 통해서 삼국통일의 의의를 학생들이 스스로 생각해보고 글쓰기까지 해보는 식의 수업이 많아서 그걸 좀 입체적으로 보려고 선생님들이 노력하신 것 같고, 그리고 좀, 좀 민중사적인 관점에서 고대사적 사건을 다른 층위로 보면서 좀 다양한 행위 주체가 어떻게 역사적 사건이 있었는지를 보는 사례도 많았던 것 같아요. 뭐 고구려의 수당 전쟁이 민족의 항쟁의 역사고 승리의 역사이기도 하지만 당시에 청야 전술에서 희생되어야 됐던 어떤 백성들의 입장 어땠을까를 생각해보는, 그러니까 장군과 귀족과 병사와 백성들 이런 각자의 행위 주체별로 이 사건을 보는 입장이 다르니까 그런 거를 질문이나 글쓰기 주제로 던지는 사례도 있었던 것 같고, 삼국통일 부분도 삼국통합이냐 삼국 함안 일통이냐 삼국통일이냐 어떤 관점에 따라 이 삼국통일의 의미를 다르게 보는 글쓰기 과제로 하시는 선생님도 계셨던 것 같고요. 고구려나 좀 위대한 역사에 대해서도 좀 상대해 보려고 하는 그런 시도도 많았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장수왕 때는 남하 정책을 했는데 왜 광개토대왕 때는 북진을 할 수 있었는지를 당시에 중국의 상황과 연동해서 중국의 상황이 오십육 국 시대일 때와 또 남북조 시대일 때 그런 걸 연동해서 고구려가 어떤 정책을 달리한 것이지 어떤 고구려만의 어떤 활발한 정복 정책의 일환이라든가 이런 걸 좀 상대화해서 보자는 차원에서 발문을 던지는 시도도 있었던 것 같고, 뭐 저도 약간 수업해본 사례이긴 한데 삼국시대 사람들에게 서로는 어떻게 인식됐을까 이런 걸 또 질문으로 던져본 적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신라인은 입장에서는 백제인과 고구려인을 대하는 것과 당과 돌궐과 외인들은 어떻게 달랐을까? 그러니까 삼국시대 사람에게 신라인들에게 외국인은 무엇이었을까? 이렇게 질문을 던지면서 자료를 보면서 사유해보게 하는 그런 수업도 있었던 것 같아서 제한된 토대 위에서도 선생님들이 시도를 하는 성과를 반영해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신라의 삼국통일과 관련해서는 역사교육 회보지에도 소개해볼 만한 글이 하나 있는 것 같아요. 그 글은 이천삼 년 여름혼대 이창기 선생님, 지금부터 이십 년 전 글인데요. 이창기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의 문제의식을 품었어요. 학생들이 대체로 신라의 삼국통일을 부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는 점에 문제의식을 느낀 거죠. 그러니까 이를테면 어, 신라는 외세의 힘을 빌렸어. 그리고 또 한반도의 영토를 어, 제한적으로 통일된 영토를 갖게 했어. 그러면 어, 대체로 이제 학생들이 그런 답변을 하면서 부정적 평가를 하는데 왜 그럴까? 어, 라는 의문을 품고 단순히 삼국통일의 어, 결과를 어, 영토의 축소, 외세동과 같은 일부 역사적 사실로 축소시키기 때문이다라는 생각을 선생님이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선생님은 다양한 역사적 맥락을 제공하고 학생들이 신라의 삼국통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 판단을 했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일까에 대해서 의문을 품었고 수업을 설계해서 실행을 하셨는데 이 네 가지의 요인을 중심으로 학생들의 역사적 사실을 어, 다시 정리하게 했어요. 그 중에 첫 번째는 삼국의 외세의 힘 이용. 그러니까 신라뿐만 아니라 고구려 백제도 삼국의 상쟁 과정에서 어, 중국 세력과 손을 잡기도 하고 어, 대립하기도 하고 여러 각축전을 벌이면서 생존을 도모했다는 점을 맥락적으로 어, 읽게 한 거죠. 연관해서 사, 두 번째는 삼국의 외교 정책. 어, 이를테면은 그 개로왕도 국서를 보냈고 여러 가지 외교의 노력들이 각국마다 있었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한 역사적 사실의 정리. 세 번째는 고구려 백제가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국력이 쇠퇴했다는 어, 점. 네 번째는 신라가 시간이 지나면서 어, 내부적으로 성장을 이루어서 어느 정도 어, 삼국의 상쟁 과정에서 좀 우위를 점할 수 있었던 까닭. 뭐 이런 맥락들을 학생들이 탐구하도록 하고 이제 삼국통일의 의미에 대해서 다시 이야기를 나누게 한 거죠. 그리고 그 결과를 어, 수업 처음에 신라의 삼국통일에 대한 평가, 미리 내렸던 평가 비교해보는 이런 수업을 전개 하셨더라고요. 이 선생님의 수업 결과에 대한 선생님의 의미 부여는 확실히 학생들은 오늘날의 평가 매우 중요하지만 과거 당시 당대의 맥락을 조금 더 깊이 읽는 시도를 할 수, 하면 할수록 보다 더 풍성한 고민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 이 선생님의 문제의식이었습니다.